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 친구의 생일이나 특별한 기념일에 직접 선물을 전달하는 대신 모바일 상품권을 선물하는 것이 일상화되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전자쿠폰 거래 규모는 지난 이천십구 년 삼조 삼천이백삼십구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조 구천오백삼십사억 원으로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모바일 상품권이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지만 대기업이나 대형 프랜차이즈 업체가 아니면 제작 유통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이 같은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있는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국내 유일의 클라우드형 모바일 상품권 플랫폼 폰기프트를 운영하는 플랫포스입니다. 폰기프트는 자영업자부터 대기업까지 누구나 원하는 상품을 모바일 상품권으로 만들고 여러 유통 채널에 간단하게 등록 판매를 도와주는데요. 사용법 또한 간단합니다. 사용자가 폰기프트에 접속해 간단한 상품 정보와 프로필 사진 그리고 가격만 입력하면 바로 활용이 가능한 상품권을 만들 수 있죠. 플랫포스와 파트너십을 맺은 유통 채널에서는 별도의 과정 없이 상품권 제작과 함께 해당 채널 상품 리스트에 상품권을 노출시킬 수 있는 장점도 있는데요. 또한 모바일 상품권을 만드는 경쟁사들보다 비용은 훨씬 적게 들고 제작 속도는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도록 제작 과정을 자동화시킨 점도 특별한 경쟁력이라고 합니다. 플랫포스는 기술력을 인정받아 네이버, 페이스북, 이베이 등 다수의 국내외 유명 파트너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를 바탕으로 패스파인더 H로부터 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증가한 재택근무와 워케이션이 세컨드하우스 시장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제주 한 달 살기, 양양 한 달 살기 등 엠지세대들이 세컨드하우스 시장에 진입하고 있는데요. 사치를 막는다는 취지로 천구백칠십삼 년 도입됐던 별장 중과세 제도의 폐지를 위한 법안도 지난 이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를 통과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소비자 니즈를 겨냥한 공유 별장 서비스를 출시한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세컨드하우스 공동소유 플랫폼 마이세컨플레이스를 운영하는 프롭테크 스타트업 클리입니다. 마이세컨플레이스는 개인이 소유하기에 부담스러운 금액대의 세컨드하우스를 필요한 만큼 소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일반 소비자들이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세컨드하우스를 이용할 수 있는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공동소유 세컨드하우스를 손쉽게 구매하고 매각할 수 있는 전문 마켓도 함께 운영하고 있죠. 또한 클리는 지방의 빈집을 활용해 공동소유 세컨드하우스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소유자들을 통해 지방의 관계 인구를 증가시켜 수도권 인구 집중으로 인한 지방 소멸과 빈집 증가 문제를 해결하는 솔루션을 바탕으로 지난해 중소벤처기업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기도 했죠. 이러한 성과들을 바탕으로 최근에는 제이비, 크립톤, 마이소셜컴퍼니 등으로부터 프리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데이터 관리 솔루션, 분석 솔루션 등 많은 솔루션들이 등장했지만 전문 지식과 경험, 스킬이 부족한 일반 직장인들은 아직도 엑셀로 데이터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화가 계속 진행되면서 데이터를 관리하고 처리하는 솔루션과 산업이 발전했는데요. 하지만 회사와 조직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개발자가 아니며 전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결과 높은 비용과 시간이 소모되는 등 많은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를 해결해주고 있는 스타트업이 한 곳 있습니다. 바로 노코드 업무 자동화 솔루션 아웃코드의 운영사 파워테스크인데요. 아웃코드는 업무에 필요한 다양한 데이터와 애플리케이션을 코드 없이 자동으로 연결하고 처리하는 노코드 서비스입니다. 개발자가 아니어도 마치 개발한 것처럼 데이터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하죠.
아웃코드는 엑셀 스프레드시트와 유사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파일 기반의 엑셀과 달리 각종 디비부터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응용 프로그램 인터페이스까지 유연하게 연동된다고 하죠. 클릭 몇 번으로 실무자가 직접 원하는 데이터를 가공하고 이메일이나 협업 툴, 구글 시트 같은 다양한 외부 솔루션에 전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쌓이는 원본 데이터를 보면서 만드는 자동화 기능과 업무 흐름에 맞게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이터 플로우 기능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최근에는 한국투자 엑셀러레이터로부터 프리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